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그아. 자, 오늘도 저는 적당한 하루를 보내고 저녁에 대충 그림 한번 그려보려고 촬영을 준비해봤습니다. 제가 오늘 또 문득 드는 생각이, 세상에 참 대단한 사람들이 많구나. <laughs> 어떻게 하면 이런 천재적이고 진짜 멋진 발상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 사람과 달리 저는 너무 대충 사는 것 같아서 <laughs> 좀 제 자신이 약간 부끄러울 때가 있는데 어떡하겠습니까? 사람이 타고난 걸 그런 걸, 타고났다고 하기엔 그렇고 좀 그렇게 사는 걸 또 선호하기 때문에 사람마다 각자의 그런 기질이 있지 않겠습니까? 여튼 오늘 한 번 더, 오늘 또 제가 역시 대단한 사람들이 많다는 걸 느끼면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 또 제가 각성을 하지만 그래도 저는 여전히 대충 살겠다고 <laughs> 다짐하면서 오늘도 대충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저에게 열심히는 없습니다. <laughs> 죽을 때까지 없을 것 같아요. 세상에 저 같은 사람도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있으면 있는 대로 살고, 없으면 없는 대로 살고, 그죠? 여러 다양한 종류의 사람이 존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자, 오늘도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얼굴 여기 오면 좋겠습니다. 요 팔이 이렇게 머리 위로 동그랗게 말아 올리고 있고, 몸은 이쪽으로 이렇게 약간 기울어져 있고, 다리는 이렇게, 반대편 다리는 이렇게 있습니다. 사진에서는 요 다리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서 좀 더 짧게 보이는데, 저는 그림에서는 최대한 좀 길게 그리겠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시원하고 좀 역동적해 보이게, 팔다리가 길어야 그림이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. 제가 그리는 그림 한해서는. 왜냐하면 너무 단순하게 그리기 때문에 좀 팔다리가 좀 시원시원하게 그려져야 됩니다. 자, 그래야 조금이라도 있어 보인다. 대충 그리는데 <laughs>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. 얼굴은 이쪽 보면 좋겠습니다. 최대한 작게 그렸습니다. 일단 제가 얼굴을 그릴 때마다 느끼는 게 코를 작게 그려야 돼. 그래야 얼굴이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뭐죠? 이거 뭐지? 이거 뭐야? 이거, 오늘 좀 약간 좀 실패는 아니고, 오늘 얼굴이 너무 많이 커진 것 같은데. 어허. 자, 괜찮습니다.
대충 그리는데 그냥 뭐죠? 잘 그리려고 생각한 것 자체가 실수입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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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손을 이렇게 마주 잡고 있는 걸로 착착착착착. 오호, 이게 뭐죠? <laughs> 손 뭐죠? <laughs> 막 베베 꼬았네. 좋습니다. 손 이 정도 그렸으면 제가 잘 그린 겁니다. 제가 그리는 것 치고 손을 아주 잘 그렸다. 자, 좋습니다. 이 다리를 사진에서도 그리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저 종이를 생각하고 다리를 좀 길게 그리고 있고 약간 이렇게 각도를 좀 주겠습니다. 너무 말도 안 되게 자세지만 괜찮습니다. 그림이 그러니까 제가 그린 그림은 약간 좀 말이 안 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. 그냥 그리면 됩니다. 그래서 보기 좋으면 좋고 보기 싫으면 다음에 또 잘 그리면 되고 그렇죠. <laughs> 약간 다리가 너무 약간 비정상적으로 휘어 있는 거 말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괜찮거든요. 요 느낌은. 근데 약간 이제 너무 이렇게 넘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조금 그렇긴 하겠습니다. 사진에서는 요 다리가 지금 이렇게 해서 지탱해야 되는데 짧아 보이는 게 싫어서 이렇게 제가 비틀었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림을 완성해서 보면은 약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쫙 미는 그런 힘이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안 느껴지면 말고. <laughs> 그렇다고 그죠? 안 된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있습니까? 안 느껴지면 마는 거죠. 다음에 또 그리면 되지 않습니까? 재미로 그리는 건데 약간 좀 저처럼 이렇게 편한 마음으로 그림을 좀 그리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저 같은 사람도 있어야 됩니다. 너무 빡빡한 사람들만 다 있으면은 힘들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저처럼 그냥 이렇게 적당히 편안한 마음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다. 이것만으로도 저는 아주 아주 만족스럽거든요. 이거 보십시오. 제가 이 그림 그리는데 제가 이 시간과 열정을 얼마나 쓰는 것 같습니까? 딱 10분만 씁니다, 저는. <laughs> 10분 안에 모든 걸 끝내야 됩니다. 그림도 그리고 촬영도 하고 다 끝내야 됩니다. 10분 넘어가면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제가 꼭 10분 안에 모든 걸 끝내고 싶습니다. 그림도 그려야 되고 촬영도 끝내야 되고 편집 같은 건 없어야 됩니다. <laughs> 한 번에 끝내야 돼, 한 번에 뭐든지.
그래야 사는 게 편합니다. 꼭 편하다고 말하는 건 그렇고 제가 편합니다. 사는 게 꼭 이렇게 산다고 해서 편한 건 아닙니다. 약간 저처럼 살면은 약간 성향에 따라 좀 불행할 수도 있을 겁니다. 왜냐, 너무 대충 하지 않습니까? 그냥 이렇게 보여서 누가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그림 어떠냐고 물어보면은 어떤 사람 저한테 막 욕을 한 바가지 할 수 있거든요. 사실은 진짜 이게 뭐냐고 <laughs> 장난치냐고. 근데 사실 솔직히 얘기하자면은 제가 맨날 말하지 않습니까? 언제나 강조하는 말이 대충 그리는 거니까 장난친다고 말해도 저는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. 사실 약간 재미로 한다고 하는 게 더 옳다고 표현하고 싶습니다. 장난치듯이 그냥 재미로. 아마 제가 그런 마음가짐이 없이 이런 그림 그리기를 했다, 이렇게 열심히 하거나 열심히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자주 오래 하지 않았을 거다. 몇 번 하고 때려쳤을 거다. <laughs> 근데 몇 번 하지 하고 안 때려치고 제가 여기 지금까지 이렇게 잘 하고 있는 거 보아서는 제가 이렇게 편안하고 간편하고 부담 없이 할 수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보니까 벌써 이렇게 제가 이게 이거 하면 99번째 그림을 그리는 거더라고요. 그러면은 괜찮은데. <laughs> 엄청 잘했다, 열심히 했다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냥 재미있게 99번째, 99개 그림을 그렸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진짜 빡세게 99개의 그림을 그렸다. 당장 때려쳤을 거예요. <laughs> 일단 그렇게 힘들게 99개를 그리지도 못할 분들은 제 성격상 아마 조금만 하다가 힘들었으면 아 너무 힘들다고 해서 중간에 제가 제 스스로 제 자신을 깎아먹으면서 포기했을 겁니다. 아, 하기 싫어 그러면서. <laughs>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제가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재미로 장난치듯이 이렇게 그림 그려서 좀 느긋하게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중간에 그만두지 않고. 그런 장점도 있다. 편안하고 쉽게 그리면은. 자, 어떻습니까? 괜찮네. 이 정도면 또, 이 정도면 그죠. 약간 이렇게 여기 힘을, 선을 좀 그어서 약간 넘어지면서 옆으로 이렇게 팍 싹 쏠리는 그런 힘을 좀 표현해 주는 것 같아서 괜찮습니다. 여기가 좀 허전한데 상관없습니다. 이 그림은 원래 이런 그림입니다. 이쪽에 지금 보니까 이쪽 부분에 약간 좀 많이 쏠린 것 같으니까 여기도 좀 더 요 팔에서 여기까지 조금 채워져서 여기 오는 시선을 조금 더 올려주고 이쪽에 조금만 더 줘서 전체적으로 시선이 한 번에 쭉 갈 수 있도록 조금만 더 보완해주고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.
오호. 자, 어떻습니까? 괜찮죠? 대충 아주 잘 그렸습니다. 이 정도면 뭐 만족합니다. 더 욕심낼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이 펜 이거 그만 써야겠다. 나오긴 잘 나오는데 너무 붓끝이 너무 갈라져서 그림 그리기가 좀 곤란하네요. 그래, 너도 수고했다. 이제 평생 쉬어라. 너는 이제 쉬어도 되겠다. 나도 언젠가 뒤따라가겠다. 자, 어떻습니까? 이 정도면은 제가 또 오늘 하루 대충 그림 한 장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아침 저녁마다 이제 보니까 조금 여름의 기운이 살짝 이렇게 살짝 꺾이는 것 같습니다. 아직 한낮엔 덥지만 아침 저녁에 조금 선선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도 여전히 한낮에는 더우니까 이 여름이 다 가기 전에, 다 끝나기 전까지 좀 몸조심해서 다니면 좋지 않겠습니까? 괜찮네. <laughs> 뭐야? <laughs> 자기가 그려놓고 괜찮다고 말하는 이 당당함, 좋지 않습니까? 이렇게 막 그려놓고 괜찮대. <laughs> 자, 이 정도면 제가 아주 만족스럽게 잘한 것 같습니다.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안녕히 가세요.